아침 열 시. 꿀잠을 자고 있는 제이브이씨. 나이가 많아서 오늘도 일어나기 힘든가 봐요. 응? 갑자기 이 녀석은 왜 그러는 걸까요? 정말 미치겠네요. 차임표가 되고 싶다는 우리의 제이브이씨. 오늘도 그 꿈을 이뤄가고 있네요. 하하. 제이브이씨, 그거 알아요? 호박에 줄 긋는다고 수박 절대 안 돼요. 적당히 하죠, 우리.
멋져. 오늘은 칠십오 점 줄게.
웃기지 마요.
아라라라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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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라라룽.
불경 외우는 거 아니고요. 발성 연습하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요. 책을 읽으면서 멋있는 척 하길래 재수 없어서 빨리 감기 했어요. 저 잘했죠?
이렇게 책을 읽는 것도요, 발성 연습, 발음 연습, 말하는 연습에도 도움이 된다고요. 음, 오늘 날씨가 좋네. 그럼 운동이나 해볼까?
놀고 있네 진짜.
좋았어. 하하. 백만 스물하나, 백만 스물둘, 백만 스물셋, 백만 스물넷, 백만 스물여덟, 백만 스물아홉, 백만 서른. 아유, 다 했다. 아유. 아, 운동을 해볼까? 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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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쏴, 아, 좋다.
도대체 뭐하는 놈일까요, 이 자식은?
오, 어,
진짜 죽일 수도 없고. 아휴.
오, 호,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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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아이고, 아이고, 어리야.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아이고, 죽겠네.
그냥 죽어라, 죽어.
아유, 더는 못하겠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마이챌 TV 제이브이고요. 아, 지금 바쁘니까 말 걸지 마세요.
얘는 도대체 누구랑 얘기하는 걸까요?
반갑습니다. 마이챌 TV 제이브이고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마이챌 TV 제이브이고요. <clears throat> 예, 지금은 편집을 하고 있어요. 좀 많이 아직 부족하고 못하긴 하는데. 여러분 반갑습니다. 마이챌 TV 제이브이고요. 예, 힘드네요. 하루의 절반 이상은요, 거의 촬영과 편집으로 이렇게 보내고 있어요. 아, 자막 언제 치냐, 아, 진짜.
전 당신을 치고 싶지만 그래도 화이팅입니다, 우리 제이브이씨. 지금 뭐하고 계세요, 제이브이씨?
아, 지금은요, 제가 개인 라디오를 진행하고 있는데 오늘 라디오에서 읽을 대본 정리하고 있어요. 저희 청취자분들에게 전해드릴 좋은 이야기, 기사 좀 찾아보고. 음.
그러면 대본 쓴 것 좀 보여주세요.
이거요? 아, 이거 안 되는데? 아, 아. 보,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좀,
인간이 이래요. 뭘 기대하겠어요?
네, 죄송해요.
장난스럽게 이야기했지만 사실 우리 제이브이씨는요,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방송을 제공하기 위해 하루 종일 편집하고 촬영하고 또 대본 준비까지 언제나 늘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사실 제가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서 특별한 하루를 보내진 않지만 그냥 이렇게 살고 있어요 하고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고맙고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들 편안한 밤 되시고요. 잘 자요. 아.